어, 안면에 생기는 혈관 섬유종의 치료가 보통 피부과적으로 결절성 경화증을 치료하게 되는 경우가 대부분인데요. 어, 이런 혹들이 이렇게 양성 혹들이 피부에 볼록볼록하게 튀어나와 있기 때문에 그거를 일반적인 치료 방법은 어, 씨오투 레이저나 어비움 약 레이저, 뭐 씨오투 레이저 중에서 조금 더 어, 좀 더 파워풀하고 흉터를 적게 만드는 UltraPulse 씨오투 같은 앙코르 같은 레이저를 쓰면 더 좋고요. 그런 레이저를 이용해서 튀어나와 있는 큰 혹덩어리들은 우리가 점을 빼듯이, 큰 점을 빼듯이 하나하나 이렇게 깎아서 치료를 하게 되는데, 문제는 이게 숫자가 많고 깊이가 다 다르기 때문에, 그리고 레이저를 하게 되면 어느 정도 흉터가 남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치료를 할 때는 늘 진물도 나고 상처가 오래 걸리고 아무는데 오래 걸리고 붉은 자국도 오래 가고 이런 것들 때문에 치료하기가 힘들고요. 그래서 환자가 반복적으로 이게 한 번에 되는 게 아니니까 몇 달에 한 번씩 반복적으로 치료를 할 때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리고 흉터가 또 제일 문제고요. 어, 저희 병원에서는 뭐 그런 레이저보다는 현재는 결절성 경화증에 생기는 안면부에 있는 피부 질환은 옆에 있는 이 아그네스를 이용해서 치료를 하는데, 어, 레이저에 비해서 어, 일상생활의 지장도 비교적 적고요. 그리고 깊은 부위까지 치료를 하기 때문에 어, 비교적 어, 치료 결과도 좋고 일상생활에 지장이 적기 때문에 반복해서 치료를 받아야 하는 이런 질환 같은 경우는 치료 결과가 더 좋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결절성 경화증의 치료에서 뭐 신경계 질환이나 이런 것들은 당연히 보험 처리가 가능하지만, 어, 피부 질환의 경우는 진단에 필요한 조직 검사나 이런 것들은 물론 보험이 됩니다. 하지만 피부 질환은 아프거나 아니면 가렵거나 하는 불편함이 거의 없기 때문에 미용적으로 치료를 하는 것으로 어, 되어서 현재로서는 보험 처리가 되고 있지 않습니다. 어, 결절성 경화증을 치료를 할 때 저희가 어, 보통의 병원들에서는 레이저를 이용하고요. 저희 병원에서는 아그네스를 이용해서 치료를 하는데, 어, 피부 속에 상처를 계속 주게 되고 피부를 깎아내고 하는 거기 때문에 통증이 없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피부에서의 느끼는 통증이 제일 강한 편이기 때문에 어, 아플 수밖에 없고요. 그래서 보통은 마취 크림을 바르고 시술을 하는데, 필요한 경우에는 마취 크림으로는 부족해서 국소 마취나 신경 마취 같은 것들이 필요하고, 정말 참기 어려운 경우는 전신 마취를 해서 어, 수면 마취를 이용해서 치료를 하는 경우도 있지만, 대개는 참을 수 있는 정도의 통증이기 때문에 마취 크림을 이용하거나 아니면 국소 마취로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